자, 오늘 수업은 교과서 백오십육 쪽입니다. 백오십육 쪽부터 백오십구 쪽까지의 내용으로 이제 일곱 번째 주제 생애 주기별 금융생활 설계입니다. 학습 목표는 생애 주기별 과업을 파악하고요. 그리고 이것을 고려한 금융생활 설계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학습 요소로는 생애 주기와 재무 설계가 있습니다.
추운 겨울을 대비해 여름 내내 열심히 일했더니 아주 풍족하군.
아, 추워. 먹을 것 좀 얻어갈 수 없을까?
추운 겨울을 우리의 노후라고 본다면 개미와 베짱이의 행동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자, 이제 교과서 백오십육 쪽에 있는 도입활동에 이제 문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제, 추운 겨울을 우리의 노후라고 본다면 이제 개미와 베짱이의 행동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라고 물었고요. 정답은 소득이 있을 때 노후를 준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개미처럼 노후를 준비한 사람은 따뜻하고 여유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지만 베짱이처럼 노후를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춥고 배고프고 힘든 노후를 보내기 때문입니다. 정답, 소득이 있을 때 노후를 준비해야 한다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생애 주기별 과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주제 칠은 크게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첫 번째가 생애 주기별 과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고요. 두 번째가 생애 주기를 고려한 금융생활 설계, 즉 재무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입니다. 자, 우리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풍족하게 살기를 바라죠. 하지만 이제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제 돈을 벌고 쓰는 과정은 불규칙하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미래를 위해서는 수입과 지출을 예측하고 이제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제 경제 생활을 하면서 이제 일생에서 겪는 몇 가지 중요한 변화를 이해해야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생애 주기별 과업입니다. 그러면 생애 주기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교과서 백오십육 쪽에 나와 있는데요. 밑줄 쳐주세요. 생애 주기란 일련의 단계를 거쳐 삶이 변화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생애 주기는 유아기, 아동기, 청년기, 중장년기, 노년기로 구분하기도 하고요. 또는 십 대, 이십 대 등과 같이 연령대로 나누기도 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시기별로 요구되는 이제 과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 백오십육 쪽에 있는 표와 같은 내용인데요. 우리 백오십육 쪽에 있는 표가 세로로 되어 있다면 지금 선생님 이제 피피티에서는 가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내용이니까 이제 가로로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은 공부하실 때 세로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십 대 때는 이제 주로 공부, 학업에 전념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미래의 자아 실현을 위한 준비 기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대가 되면 이제 취업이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적성과 소질에 대한 탐색을 하고 장래 직업에 대한 고민을 하며 취업 및 능력을 개발해야 되는 시기가 바로 이십 대입니다. 그 다음 삼십 대의 포인트는 가족 구성입니다. 그래서 주로 삼십 대 이제 중반에서 이제 후반이 되면 결혼을 하게 되죠. 그래서 결혼 및 출산 과정을 겪고요. 그에 따라서 자녀를 양육하는 기간입니다. 또한 주택 마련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이제 사십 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십 대의 포인트는 자녀 성장입니다. 그래서 자녀 교육이 중요한 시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시기에 주로 이제 주택을 마련하게 되고요. 재산을 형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십 대는 이제 가족 성숙이라는 기간으로 이제 주로 이제 일찍 이제 자-, 자녀가 결혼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오십 대 중반이면 은퇴하게 되면서 재취업을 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요즘 백 세 시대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육십 대 이후는 이제 노후 생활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안정된 노후 생활을 위해서 이제 건강도 관리해야 되고 연금 생활을 하는 시기입니다. 이와 같이 단계별 과업을 적절히 수행할 때 개인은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회에 또 이제 원만하게 적응해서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참고로 이제 생애 주기 단계에 따른 재무 목표도 한번 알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혼기 때는 당연히 경제적 독립 준비를 하면서 결혼도 준비해야 되겠죠. 그 다음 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 신혼기 때는 이제 새로운 경제 생활에 적응을 해야 되고요. 특히 주택 자금을 마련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자녀 출산 및 양육기에는요.
이제 워낙 교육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자녀 출산 자금도 준비해야 되고요. 그 다음 새로운 가족권과의 경제생활에 적응하면서 주택자금도 마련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녀 학령기 때 들어가면 이제 교육자금이 마련해야 되고요. 이 주택 구입 또는 확장 자금 마련을 하여야 합니다. 그 다음 자녀가 이제 성년기가 되면 이제 은퇴를 준비해야 되고요. 자녀 독립, 즉 자녀 결혼 준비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 다음 이제 자녀 독립 및 은퇴기 때는 은퇴 생활을 이제 영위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상속도 준비해야 됩니다. 이제 교과서 백오십칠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생애 주기별로 요구되는 과업을 이제 십 대부터 이제, 어, 연령대로 나눠서 과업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그 생애 주기를 이제 고려한 이제 금융 생활을 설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바로 재무 계획을 수립해야 되는데요. 이제 첫 번째, 재무 설계란 무엇인가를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과서 첫 번째 줄부터 밑줄 쳐주세요. 재무 설계란 생애 주기별 과업을 바탕으로 자신의 삶을 예측하고 수입과 지출을 미리 파악하여 이제 현재와 이제 미래 생활에 적절하게 배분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생애 주기에 따른 소득과 소비를 고려한 구체적인 자금 준비 등을 실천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교과서 백오십칠 쪽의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재무에 관한 설명이 있어서 잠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무란 개인이나 가정, 단체 등의 경제 상태와 관련된 일을 말합니다. 자, 이제 백오십칠 쪽에 있는 이제 생애 주기별 수익과 지출 그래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는 이제 문제집을 풀 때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뭐 이제 꼼꼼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같은 내용입니다. 어, 우선은 이제 여기에서는 소비 곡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교과서에서는 지출 곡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소득 곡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교과서에서는 수입 곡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시기를 유소년기, 청년기, 장년기, 노년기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제 십, 이십 대부터 이제, 어, 이제 연령별로 팔십 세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유소년기는 이제 십 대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청년기는 이십 대, 장년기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 노년기는 육십 대 이후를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취업을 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 취업을 할 때 우리가 돈을 버는 시기거든요. 그 취업이 보통 이십 대 후반에서 이제 삼십 대이기 때문에 십 대 때와 이십 대는 이제 수입보다는 지출이 많은 시기입니다. 또한 우리가 어 이제 오십 대 중반에서 육십 대가 되면 경제적인 정년 나이가 되는 거죠. 즉 퇴직 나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퇴직을 하면 수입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수입보다 지출이 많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수입보다 지출이 많은 시기가 언제인지 그래프를 통해서 알아두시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취업을 하는 순간부터 이제 퇴직할 때까지가 이제 바로 수입이 지출보다 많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 때 저축과 투자를 통한 이제 자산, 자산의 증식이 가능한 시기라고 보겠, 보면 되겠습니다. 같은 내용이지만 여러분들은 백오십칠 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서 이제 언제가 이제 지출이 수입보다 많은 시기이고 이제 언제가 이제 지출보다 수입이 많은 시기인지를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그럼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우리가 이제 경제적으로 정년하고 난 후면 지출이 수입보다 많잖아요. 이렇게 지출이 수입보다 많은 시기에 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러려면 이제 노후 생활을 안전하게 보려면 이제 금융 자산을 확보해야 되잖아요. 그 시기가 바로 일할 때입니다. 즉 수입이 지출보다 많은 시기에 이제 저축과 투자를 통한 자산 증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때 충분한 금융 자산을 확보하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의 재무 상황을 파악하여 목표를 세우고 소득과 소비를 고려한 구체적인 자금 준비 등을 실천하는 재무 설계가 필요합니다. 정답은 이제 재무 설계가 필요하다. 그리고 수입이 지출보다 많은 시기에 충분한 금융자산을 확보하여야 한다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우리 교과서에 아래에서 두 번째 줄에 보시면 따라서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그 문장을 밑줄 쳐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따라서 자신의 재무 상황을 파악하여 목표를 세우고 이에 맞추어 소득과 소비를 고려한 구체적인 자금 준비 등을 실천하는 재무 설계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재무 설계가 왜 필요한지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노년기 이전 수입이 지출보다 많은 시기에 충분한 금융자산을 이제 확보해 두어야 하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평균 수명 연장 등으로 이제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은퇴 이후를 대비할 필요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자신의 재무 상황을 파악하여 목표를 세우고 이에 맞춰서 소득과 소비를 고려한 구체적인 자금 준비 등을 실천하는 재무 설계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교과서 백오십칠 쪽 아래에 나와 있는 개념 자료실 내용 재무 설계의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오십칠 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총 다섯 개의 단계가 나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재무목표 설정 단계입니다. 이때는 자신의 가치관과 재무상태 등을 고려해서 장기, 단기 재무목표를 설정하는 단계로 이제 재무목표 설정 단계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재무상태 분석 단계입니다. 이때 자신의 재무상태와 함께 이용 가능한 자산을 파악하는 시기라고 이제 파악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목표 달성을 위한 대안 모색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제 재무 목표의 우선순위와 이제 시간, 계획 등을 설정하는 단계로 쉽게 설명하면 우리 교과서 오른쪽에 나와 있는 필요한 자금을 모으기 위한 계획 수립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재무행동 계획 실행 단계로 재무목표 달성을 위해 이제 계획을 실제로 실행하는 단계로 이제 쉽게 얘기하면 우리 교과서 오른쪽에 나와 있듯이 이제 금융자산의 특징을 고려해서 실질적으로 금융상품을 구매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단계는 재무 실행 평가와 수정 단계로 목표 달성 정도를 평가하고 달성하지 못했을 경우 문제점을 파악하고 수정하는 단계로 어 이제 어 이제 실행 결과를 점검하고 조정하는 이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자신의 재무 상태를 분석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았죠. 정답은 이제 수입, 지출, 투자 상태, 보험, 저축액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자, 정답. 이제 자신의 재무 상태를 고려, 분석할 때 고려할 점은 수입, 지출, 투자 상태, 보험, 저축액 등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교과서 백오십팔 쪽으로 넘어가서 생애 주기별 금융생활 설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백오십칠 쪽에 확인한 이제 개념 자료실에 있었던 재무설계 과정 있었잖아요. 다섯 단계의 과정이 있는데요. 자, 문제집을 풀 때 요거에 관련된 문제도 자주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오십팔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십 대 때는 저축과 투자 방법을 선택할 시기죠. 그리고 결혼자금을 마련해야 되는데요. 그 계획을 수립할 단계입니다. 그리고 보험 및 연금 준비를 위한 상담도 실시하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삼십 대에서는 이제 주택 마련 비용 계획을 수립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 대 후반 중반부터 후반 때 보통 결혼을 하기 때문에 이제 결혼하면 자녀가 생기잖아요. 그 자녀 양육비와 교육비 계획도 수립해야 되고요. 또한 이때부터 노후 준비를 위한 가족보험 준비 및 점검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십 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십 대는 이제 실질적으로 주택을 구매하는 시기죠. 그래서 주택 구매 자금 상환 계획을 수립해야 되고요. 자녀 교육비도 마련해야 됩니다. 그리고 늘어나는 소득에 대한 자산관리 전략을 마련하면서 노후 대비를 준비해야 되겠죠. 오십 대는 이제 자녀 대학 교육비와 결혼 비용을 준비하는 시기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은퇴 이후에 노후 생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가입한 보험이나 연금 등 금융상품을 점검하고 특히 건강관리에 이제 신경 써야 되는 시기입니다. 이제 육십 대로 넘어가면 이제 보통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은퇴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은퇴 이후에 받게 될 연금 등의 수입을 점검하고요. 수입보다 지출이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지출 비용을 점검하고 자산관리의 안정성과 유동성 확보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강유지 비용과 병원비도 확보하여야 합니다. 이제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이제 생애 주기에 따른 이제 재무 설계, 즉 금융생활 설계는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발생할 수 있는 이제 수입과 지출을 예상해보고 언제 어느 정도의 돈을 저축하고 소비할 것인지를 사전에 검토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재무설계란 자신의 안정적인 인생을 위해서 제한된 소득을 현재와 장래의 생활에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를 사전에 자세히 검토해보는 작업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시대를 알려주는 신조어들이 있잖아요. 그 신조어들에 대해서 잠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명퇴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바로 명예퇴직을 줄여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조기퇴직은 조기, 그 다음에 이십 대 태반이 백수를 우리는 이태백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사십오 세가 정년이다를 이제, 어, 이야기하는 것이 사오정입니다. 그리고 연애, 결혼, 출산, 인간관계 등 많은 것을 포기한 세대를 이제 엠포 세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외에도 뭐 인구론, 황태, 청백전, 장미족, 삼팔선, 오륙도, 청년실신 같은 이제 신조어들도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유명한 신조어에 대해서 이제 잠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엠포 세대 확인했잖아요. 이제 삼포 세대라는 말도 있는데요. 연애를 못하면 당연히 결혼도 못하고 당연히 출산을 못하겠죠. 이것을 우리는 삼포 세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회적 압박으로 여러 가지를 포기하는 청년 세대를 이제 이야기하는 슬픈 단어죠. 자, 그 다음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다를 줄이면 몰라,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바로 금수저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좋은 가정환경과 조건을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말인데요. 이와 반대로 이제 흙수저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많이 아실 텐데요. 이제 헬과 이제 조선을 합성해서 헬조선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이 지옥 같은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삼십 대 이후에도 독립하지 못하고 부모의 경제적 도움에 기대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 뭐라고 부를까요? 바로 빨대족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인문계 구십 퍼센트가 논다라는 줄임말로 인구론이라고 해서 인문계 졸업생들의 낮은 취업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취직을 할 나이가 됐거나 취업을 했음에도 부모에게 의존해서 사는 젊은 세대를 우리는 캥거루족이라고 부르고 있죠. 그리고 이십 대 태반이 백수다. 우리 아까 확인했죠? 이태백입니다. 그래서 이십 대 취업난이 심각함을 알 수 있는 단어죠. 그리고 통계 자료에 의하면 이십 대와 삼십 대가 나는 엠포 세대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포기한 것의 일 위가 바로 결혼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이 꿈과 희망, 그 다음에 요즘 이제 많이 이슈가 되는 내 집 마련, 이제 그 다음 연애와 출산, 인간관계 순으로 되어 있네요.
이제 백오십팔 쪽에 스스로 확인 두 문제 확인하겠습니다. 일 번 시간의 흐름에 따라 개인의 삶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단계별로 나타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정답은 생애 주기입니다. 이 번 재무 설계가 필요한 까닭이 무엇인지 서술해보자 라고 되어 있죠. 정답은 재무 설계는 이제 자신의 제한된 소득을 현재와 미래 생활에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 검토해 봄으로써 안정적인 경제 생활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어, 잠깐 쓸 시간 주겠습니다. 추가로 두 문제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수입과 지출을 고려하여 소득을 현재와 미래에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 사전에 검토해 보는 작업. 우리 아까 확인했었죠? 정답은 재무설계입니다. 이 번 평균 수명의 연장 등으로 뭐가 가속화될까요? 바로 고령화. 그죠? 그래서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은퇴 이후를 대비할 필요성이 점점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교과서 백오십구 쪽에 있는 주제탐구 생애 주기를 고려한 재무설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자료가 중요한데요. 생애 주기별로 재무설계를 할 때 고려해야 할 항목들로 이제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임금 근로자 월평균 임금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비해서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보면 삼백이십육만 원으로 이제 점점점 이제 올라가고 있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월평균 가계 지출 이 인 이상 가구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지출이 삼백삼십이만 삼천육백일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 자녀 양육 비용으로 이제 자녀 한 명당 이제 어, 대학교 졸업 때까지의 총액이 나와 있는데요. 이제 삼억 팔백구십칠만 원으로 한 명당 사억 가까이 드는 돈이 든다라는 연구가 이천십오 년 결과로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 자녀 양육비, 교육비가 바로 이제 저출산 문제의 원인으로 크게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로는 노후 필요 월 최소 생활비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요. 이제 부부 기준으로는 이백이십사만 원이 적정한 이제 생활비라고 하고요. 개인으로 봤을 때는 백사십이만 원이 적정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제 문제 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료를 바탕으로 자신의 중장년기 재무 설계를 해보자 라고 했는데요. 여러분이 실제 해보면 되겠습니다. 예시를 잠깐 이제 주어진다면요. 이제, 이제 첫 번째, 이제 나의 재무 목표 설정 단계에서는 나의 재무 목표를 세우셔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은퇴 준비라고 했을 때 이제 재무 목표 달성에 필요한 돈이 얼마인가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주택 마련 자금도 필요하고 자녀 교육비도 매달 나가겠죠. 그리고 은퇴 준비 비용으로 매달 월급의 이제 십 퍼센트를 저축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는 현재 나의 재무 상태를 분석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인지를 파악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의 월별 또는 연도별 수입과 지출이 대략 얼마나 되는지를 이제 파악하셔야 됩니다. 수입이 보통 삼백만 원, 지출이 이제 적으면 백만 원이고 보통 뭐 이삼, 이백만 원 나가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목표 달성을 위한 방법 모색 이제 단계에서는 이제, 어, 내가 해야 할 일과 필요한 시간을 계획해 봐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월급 이제 저축액을 월 이백만 원씩 잡는다면 이백사십 개월간 모은다면 약 사억 팔천만 원, 오억이라는 돈이 계산이 되겠죠. 이제 네 번째로는 재무계획 실행을 위해 필요한 점을 점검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재무 목표 달성을 위해 내가 평소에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써보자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생활비를 아껴 쓴다, 저축을 열심히 한다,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갈 수 있겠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 단원 시장경제와 금융단원을 끝마쳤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육 단원 사회정의와 불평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주제 일인 정의의 의미와 필요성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